아, 이게 지금, 어? 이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제초제를 배합을 해서, 어, 이 엄청난, 어? 엄청난 잡초, 이게 어디, 이게, 어? 이게 잔디밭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지금 제초제를, 아, 잘 쳐야 됩니다. 이게 지금 전부 다 그냥, 어? 죄다 그냥 토끼풀, 뭐, 어? 잡초, 어, 완전히, 어? 아휴, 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작년하고 재작년 이 년 동안, 어, 코로나, 코로나 사태로, 어, 잔디 관리를 좀 부실하게 했더니, 어, 이런 현상이 생겼어요. 어? 어. 어? 완전히 풀동산이 됐어요. 풀동산. 어? 나무는, 나무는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는데, 어, 그래서 지금, 어, 두 통을 쳤어요. 두 통. 어, 계속 쳐야 됩니다. 어, 정원에, 어, 잔디 관리가, 잔디밭 관리가 참 힘든 겁니다. 일 년 내내 잡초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른 봄에, 어, 뉴갈론, 어, 파란돌, 어, 모뉴먼트, 전부 다 제초제 이름입니다. 제초제. 잔디 전용 제초제. 혼합해서, 네, 어, 이렇게, 어, 사월 중에, 어, 좀 잘 쳐놓으면 가을까지는, 어, 잡초가, 어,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어, 이게 넓은 정원 같은 경우는 이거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 어, 봄에, 어, 그 약 사용량은 그, 어, 농약 봉투에 잘 써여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어, 분무기에다 타가지고 쭉 살포를 하면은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이 제초제들은 어, 이 정원수에는 별로 영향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어, 나무에 직접 닿지만 않으면 어, 나무에 크게 영향이 없으니까 어, 안심하시고 쳐도 됩니다. 예. 그리고 제초제 살포 시에는 예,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시고 어, 가능하면은 장화를 신으시고, 네, 그 다음에 장갑을 잘 끼시고, 네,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